최적화된 미니 PC BEST 3, 한눈에 보는 미니 PC, 내게 맞는 제품은? 공간의 제약을 허무는 gaming, 이제 현실이 됩니다. FIREBAT AK2 플러스와 함께 말이죠. 혹시 넓은 gaming PC가 책상 공간을 차지하는 게 고민이셨나요? 고성능은 포기할 수 없지만 시끄러운 소음과 높은 전기료 걱정까지 안고 계셨을 겁니다. 이런 딜레마를 한 번에 해결해줄 궁극의 솔루션, FIREBAT AK2 PLUS 미니 PC를 지금 소개합니다. 이 미니 PC는 인텔 N150 N100 프로세서와 통합, 인텔 UHD 그래픽을 탑재, 놀랍도록 작은 크기에도 게임과 멀티미디어에 최적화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선사합니다. 222 곱하기 152 곱하기 68mm의 초소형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도 완벽히 어우러지며 368g의 경량 바디와 fanless에 가까운 정숙함은 최상의 쾌적함을 보장합니다. Dual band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4.2로 끊김없는 초고속 connectivity를 경험하세요. 16GB DDR4 램, 512GB SSD, 그리고 최대 2TB까지 확장 가능한 넉넉한 storage까지 모든 게이머와 멀티미디어 크리에이터에게 그 이상의 경험을 약속드립니다. 이제 공간 제약 없이 하이엔드 gaming과 멀티미디어를 마음껏 즐겨보세요. 실제로 이 제품을 경험하신 분들은 속도도 빠르고 매우 조용해서 가정용이나 사무용으로 완벽하다고 극찬하셨습니다. 예상보다 성능도 좋고 고주파음 없이 조용하며 전력 소모도 적어 계속 켜놓기 좋다는 찬사도 이어지고 있죠. 윈도우 11도 완벽하게 구동됩니다. 이제 당신의 책상이 FIREBAT AK2 PLUS 미니 PC로 작지만 강력한 차원이 다른 gaming 멀티미디어 경험을 시작하세요. 자, 주목하세요. 당신의 workspace를 혁신할 MeLE Quieter4C 미니 PC입니다. 혹시 PC 팬 소음으로 몰입이 깨지거나 조용한 밤 콘텐츠 감상 시 방해받으신 경험 있으신가요? 이제 소음 스트레스는 없습니다. 당신의 pain point를 해결해줄 MeLE 팬리스 Quieter4C N150 미니 PC가 여기 있습니다. 혁신적인 fanless 설계는 어떤 작업 환경에서도 궁극의 정숙함을 선사, 오직 당신의 작업과 콘텐츠에만 완벽하게 몰입할 수 있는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합니다. N150 프로세서, 32GB 램, 512GB storage의 강력한 스펙은 기본적인 오피스 업무부터 고해상도 멀티미디어 감상까지 쾌적한 퍼포먼스를 보장합니다. Dual HDMI와 USB-C 포트로 트리플 디스플레이를 지원, 멀티태스킹과 productivity를 극대화하죠. 이 컴팩트한 본체 하나로 정숙함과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동시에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유저 피드백 또한 압도적입니다. N150 CPU의 기대 이상 퍼포먼스와 정숙함에 대한 만족도는 물론 천문 관측처럼 진동에 민감한 전문 작업 환경에서도 fanless 설계가 완벽하다는 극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숙함과 퍼포먼스, 두 가지 핵심 가치를 모두 잡은 셈이죠. 이제 MeLE Quieter4C와 함께 당신의 workspace를 next level로 업그레이드하고 궁극의 정숙함과 강력한 컴퓨팅을 경험해보세요.
컴팩트한 바디에 64GB 램을 탑재한 GenMachine Ren 4000, 이제 미니 PC도 퍼포먼스 몬스터로 진화했습니다. 잦은 lag과 freezing으로 workflow가 단절되셨나요? 하이엔드 작업에 무조건 big tower 데스크탑만 고집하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답답한 퍼포먼스와 공간 제약, 이제 GenMachine Ren 4000 AMD Ryzen 7 4700U 64GB 미니 PC로 모든 고민을 해결하십시오. 64GB DDR4 대용량 메모리는 멀티태스킹 환경에서도 압도적인 쾌적함을 선사하며 수많은 애플리케이션과 고사양 프로젝트를 동시에 구동해도 멈춤 없는 퍼포먼스를 보장합니다. 지연 없는 작업 환경으로 creative flow를 끊김없이 이어가세요. 강력한 AMD Ryzen 7 4700U CPU는 최대 4.1GHz까지 boosting되는 clock speed로 어떤 heavy한 연산 작업도 신속하게 처리해드립니다. 영상 편집, 3D 렌더링, 다수의 가상 머신 구동, 하이엔드 gaming까지 이 작은 form factor가 상상 이상의 모든 가능성을 현실로 만듭니다. 미니멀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공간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와이파이 6 지원으로 초고속 무선 네트워크 환경까지 완벽하게 support합니다. 이제 퍼포먼스와 컴팩트함 사이에서 타협할 필요는 없습니다. GenMachine Ren 4000은 당신의 모든 expectation을 뛰어넘는 진정한 올라운더 미니 PC의 game changer입니다. 실제로 이 제품을 경험하신 유저분들의 real voice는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이 작은 사이즈에 이런 퍼포먼스라니 정말 놀랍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특히 램과 storage를 customizing하니 저만의 완벽한 시스템이 완성되어 만족도가 최상이다. 이런 high quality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get했다는 긍정적인 피드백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컴팩트한 사이즈에 담긴 압도적인 64GB 퍼포.